사랑했으니까.
양 차장을 집으로 불러들이는 일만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래도 자기가 협박을 해서 일이 그렇게 된 거라고 아버지 앞에서 강 사장을 변명해 주더라고요.
왜들 그렇게 강 사장을 사랑했을까요?
절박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강 사장의 절박함.
지금 어디 있나요?
시내 호텔에 있다고 들었어요. 거처가 정해지는 대로 옮기겠죠.
궁금했었는데 일부러 찾아와줘서 고마워요. 들어가 볼게요.
순정 씨, 나 사랑했나요? 날 사랑한 거 맞죠? 우리 그냥 어디든 도망갈까요? 아버지도 강 사장도 없는 곳으로? 우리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사는 곳에 가서 그냥 둘이 살면 되잖아요. 난 이제 내가 사는 여기가 싫어졌습니다. 세상 사람들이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고 순정 씨가 강 사장의 딸이란 걸 모두가 알게 됐는데 우리가 어떻게 마음으로나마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?
미안해요.
그냥 나한테는 얘기하지 그랬어요. 어차피 내게 필요한 건 순정 씨밖에 없는데 회사를 돌려받는 대신 순정 씨를 잃어버리는 게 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물론 누군가를 또 만나겠지만 누가 당신처럼 나를 사랑해 줄 수 있겠습니까?
그래도 강 사장이 순정 씨에겐 어머니인데 순정 씨처럼 사려 깊고 마음이 여린 사람이 얼마나 여러 번 망설였겠습니까? 고맙고 내가 미안했어요.
난 괜찮아요.
우리 그냥 어디든 도망가서 살까요?
와.
어, 아버지 오셨어요?
응. 너 뭐하냐?
꽃바구니 주문이 들어와서요.
응. 장사가 잘 안 되냐?
네?
왜 월세를 못 줘?
오전에 드렸잖아요.
언제 줬어? 내 장부에 안 적혀 있는데.
건물 환풍기 수리비 주셨잖아요. 저한테 받아서 바로 그 자리에서.
아, 맞다. 아, 그래, 그래. 응, 그럼 그랬었지.
아버지께서 웬일이세요? 그런 걸 다 잊어버리시고.
그래. <laughs> 알았다. 장사 잘해라.
네.
아버지, 그 천마집은 다 잡수셨어요?
네, 그게 먹고 싶으냐?
아유, 아니요. 아, 이거 아버지 드시라고요. 아, 요즘 괜히 집안일에 신경 쓸 일도 많고, 아, 기력도 없으실 것 같아서요.
이런 거 먹어서 뭐하게.
어, 뭐 하다니요? 아, 어디에 좋아도 좋겠죠. 아버지, 건강하셔야 돼요.
사람이 몸뚱이만 좋으면 뭐해. 정신이 좀 온전해야지.
아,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, 아버지?
나는 단지 자식들한테 폐를 끼칠까 봐 그게 걱정이다. 깔끔하게 살다 가야 되는 건데.
정말이야?
아, 자식들이 돌아가면서 속도 오죽 썩였냐고.
일등 공신께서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되지.
세입자들이 아, 받아가신 월세를 또 받으러 오신다고 한두 집에서 그런 소리 하는 게 아니야.
나보다 정신이 좋으신 분이었는데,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?
아버지도 걱정이 많으신가 봐.
아버님이?
아, 좀 불안하시겠어. 그 깔끔한 노인네가.
세상에. 아야, 우리 아버님이
아, 우리 아버님은 어떻게 해?
연세 드시느라고 그러시는 건데 별 수 있겠어. 자손들이 잘 보살펴 드려야지.
집안에 치매 환자 생기면 식구 다 같이 고생이 장난이 아닐 텐데.
당신은 지금 그게 걱정이야?
아니, 왜 그래요? 다 아는 사실인데.
아직 그런 걱정할 단계는 아니야. 그냥 알고나 있으라고 하는 소리야. 그러니까 할아버지 무안하시지 않게 눈치껏 잘 행동해야 하네.
아유, 그래야죠.
물건 같은 거 두세 번씩 찾으시면 예 하고 그냥 찾아드려.
아, 그럼요.
우리 아버님 같은 분도 없으시지. 끝까지 재혼도 안 하시고 자식들만 보살피고 사신 분 아닌가.
아, 저 돈이 아까워서 재혼도 못 하신 것 같은데.
천 원 한 장을 함부로 안 쓰시고 그렇게 아끼신 돈 당신 위에 한 푼 쓴 적 없어. 다 자식들이 가져다 날렸지.
아이, 뭐 딱히 다른 자식들이야 돈 갖다 날린 사람은 없잖아요. 장인어른 빼놓고는요.
아, 저 아, 할아버지 나오셨어요? 저 수정과 갖다 드릴까요?
응. 응? <laughs> 방금 전에 수정과 먹은 사람한테.
아, 아 그랬나? 아, 내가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? 저 아무래도 <laughs> 제가 치... 아, 치질 아니 아니 아, 제가 제가 치과에 좀 가봐야 되겠습니다. 가끔 저 이, 이가 시려서요.
저런 젊은 놈이 벌써 이렇게 이가 시리면 어떡하나. 더운 물을 좀 먹지. 저 방에 입이 있냐?
예.
응.
아, 아닌데. <clears throat>